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는데요. 구독자님들의 마음을 녹여줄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국산 대형 차량 중 정말 가성비 하나는 최고인 차량입니다. 바로 기아사의 K9 3.3 GDI RVIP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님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인데요. K9 차량 중에서도 RVIP 등급인 만큼 실내에 정말 어마무시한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간단하게 말씀 도와드리면 전좌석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 거기에 차선 이탈 옵션, 후석에는 TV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 편리함까지 더해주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 정말 비쌌던 6,800만원 정도 달했던 차량이지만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깜짝 놀라실만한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1,340만원, 1,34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K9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K9 3.3 GDI RVIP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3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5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마무시한 차량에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눈썹 미등과 양 옆으로는 약 16발의 full adaptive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LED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 당연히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는 전방 카메라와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아래쪽에는 LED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뒷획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 램프와 LED 비상등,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정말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기아사의 K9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어마무시한 차량입니다. 말이 하나 필요 없는 국산 대형 가성비 끝판왕의 차량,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 역시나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3만 5,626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테두리 쪽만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버튼과 차선 이탈 버튼, 그 옆으로는 핸들 열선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과 왼쪽으로는 후측방 감지기, 전후방 감지기, TCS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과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와 사각지대를 봐주는 around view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럭셔리한 아날로그 시계, 양 옆으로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아래쪽에는 CD 플레이 옵션 매뉴얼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이렇게 K9 차량 중에서도 옵션 좋은 만큼 전자식 기어봉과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오토 홀드 옵션, 주행 모드 변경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DIS 컨트롤러 옵션, 아래쪽에는 전동 리어 커튼, 옆으로는 around view 버튼, 스노우 모드 변경 버튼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추가 옵션으로는 원격 시동이 가능한 유보 시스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뒷좌석에도 풀 옵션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 전동 시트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RVIP 등급 차량인 만큼 이렇게 후석에도 정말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 도와드리면 제 왼쪽에 뒷좌석 수동 뒷커튼 옵션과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동 리어 커튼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럭셔리함과 편리함을 더해주는 후석 TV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앞쪽 콘솔 박스 쪽에는 4단 송풍구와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뒷좌석 풀 오토 공조기, 뒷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리어 커튼 버튼, 그 옆으로는 이렇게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 버튼과 아래쪽에는 뒷좌석 매뉴얼 버튼들까지 정말 빠진 거 하나 없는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으로는 천장 화장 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K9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K9 3.3 GDI RVIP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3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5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차량 관리도 잘 되고 정말 비쌌던 6,800만원 정도의 신차가를 갖고 있던 차량인데요. 이제는 누구나 부담 없는 금액에 가성비 넘치는 국산 대형 차량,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다시는 못 보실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1340만원, 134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K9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